이거 무슨 장혁과 함께하는 무슨 시네마 같은데 뭐 연습하고 오신 거예요? <laughs> 전 모아나를 보는 장혁 씨 얼굴이 궁금합니다. <laughs>
저요.
저요.
귀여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즈니 플러스 구독자 여러분, 패밀리에서 권도훈 역을 맡은 장혁.
강유라 역의 장나라,
5000년 역의 채정안.
조태구 역의 김남희입니다.
패밀리처럼 보고 나면 해피 바이러스가 가득 차오르는
디즈니 플러스 속 최애 작품을 소개하는
What's in my Disney Plus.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디즈니 플러스 같은 경우는 드라마 촬영 중에 저희가 주 4회 정도 촬영하고 2, 3일 빌 때 디즈니 플러스에 들어가서 예전에 봤었던 건데 좀 생각이 안 나거나 또 보고 싶은 거 그 찾아보는 재미도 있고 아주 재미가 쏠쏠합니다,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디즈니 플러스도 있지만 디즈니 세대잖아요. 어렸을 때는 백설공주나 미키마우스나 아니면 피노키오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친근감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접하고 싶을 때 많이 들어가죠.
저도 쉴 때 거의 드라마를 많이 봐요. 안 가리고 많이 보는 편이라 쉴 때 디즈니 플러스에서 드라마 많이 봤어요.
디즈니에서는 제가 못 봤던 뭐 어벤져스 같은 것들을 극장에 가서 제때제때 다 못 봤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어벤져스 보는 순서를 정해주셨더라고요. 이 스토리대로 봐야 캐릭터 순서가 보인다 해서 그 순서대로 보려고 이렇게 한번 찾아봤던 기억이 제 마지막 기억이었거든요.
저는 소울이랑 그다음 모아나. 모아나는 아기를 이제 유치원 데려다 주면서 차에서 계속 모아나를 거의 100번은 넘게 본 것 같아요. 소울은 어른을 위한 애니메이션인 것 같아요. 제가 보면서 감동을 너무 받아서 한 번쯤은 인생을 살면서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해주게 되는 어떤 작품인 것 같더라고요. 어른들한테요. 현실을 살다 보면은 이해관계에 많이 빠져 있잖아요. 지금을 살고 있는데 어느 순간 오늘을 잊어버리는 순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잃어버린 어른들한테
아니, 이거 무슨 장혁과 함께하는 무슨 시네마 같은데 뭐 연습하고 오신 거예요? <laughs> 아, 연습하시.
연습했어요.
저는 일단 요즘 가장 재밌게 봤던 건 카지노. 역시 카지노 보면서 최민식 선배님은 저렇게 착하게 말씀하셔도 너무 무서우시구나. <laughs> 허성태 배우님이 이렇게 인상을 막 쓰고 나오시는데 약간 <laughs> 최민식 선배님이랑 같이 서 계시면 되게 순진해 보이시는 거예요. 무섭게 하지 않아도 무서운 느낌이 있어서 되게 신기하다고 생각하면서 봤어요. 근데 카지노를 얼마 전에 다 봤는데 되게 마음이 아팠어요. <laughs> 너무 재밌게 봤고요. 요즘에 보는 건 형사록 보고 있는데 아, 진짜 두 개야? 오, 대박.
카지노는 지금 시즌2의 에피소드 5에서 멈춰 있어요. 엔딩을 지금 알면 안 되는데. <laughs> 제가 드라마 찍는 것보다 사실 다른 사람들이 찍은 드라마 보는 걸 더 좋아해요. <laughs> 카지노 세계를 정말 리얼하게 느끼게 해주는 생동감 있는 캐릭터들한테 푹 빠져 있어요, 사실은. 최민식 선배님 연기는 고수 중에 고수. 너무 재밌습니다. 참고로 이걸 몰아서 볼 때 다음날 목에 약간 담이 와요. 그러니까 한 자세로 너무 오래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 화장실 꼭 중간에 한번 가야 되고 끊어줘야 돼요.
일단은 형사록은 디즈니 플러스에도 있잖아요. 그 재벌집 막내 아들 이성민 선배님하고 같이 연기를 하면서 워낙 이제 훌륭하신 선배님이시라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 여기서는 또 어떠한 모습으로 연기를 하실지 궁금해서 찾아본 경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카지노는 제가 처음에 관심이 없다가도 유튜브나 SNS나 뉴스나 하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저만 모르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한번 봐보자 하면서 지금 보고 있는 중이라서 최민식 선배님과 이성민 선배님 이 두 분의 연기력을 그냥 보고 스토리를 따라가는 것만으로도 정말 재밌더라고요.
예전에 봤던 마션을 다시 한번 돌아봤어요. 그러니까 이게 신기한 게 10년 전에 봤을 때 제 감정이랑 현재에서 느끼는 감정이 되게 다채로워진다 그럴까? 더 깊이 있게 보게 돼서 또 보고 싶은 영화? 그중에 하나가 마션인 것 같고, 되게 오랜만에 봤는데 올빼미. 유해진 선배랑 류준열 씨가 아주 열연을 펼쳤는데 되게 재밌는 상상을 하면서 봤던 것 같고 대사도 너무 좋고 너무 멋있게 본 작품입니다.
저요. 사실은 올빼미도 못 봤고 형사록도 못 봤어요. 그래가지고 보고 싶어요.
모아나가 궁금해졌어요.
전 모아나를 보는 장혁 씨 얼굴이 궁금합니다. <laughs> 되게 행복한 얼굴일 것 같아요. <laughs>
패밀리는요, 국가정보기관의 블랙 요원인 남편이 평범한 가장으로 가족을 이끌며 되게 화목하게 살아가는데 그 가족의 위기가 많이 와요. 하지만 그 위기를 어떻게든지 이겨내기 위해서 부인과 열심히 노력하는 고군분투하는 가족 사수 첩보 코미디 드라마입니다.
코믹한 부분에 대한 것들이 같이 잘 버무려져 있어서 굉장히 재밌을 작품인 것 같습니다.
요즘에 아주 너무 좋은 작품들이 많이 나오는데 자기 삶이 좀 마음대로 잘 안 풀리고 있을 때 잠깐이라도 뭔가 인공호흡이 들어갈 정도로 좀 숨을 쉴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긴장하시면서 보세요. 이 회차마다 아시는 얼굴 누군가 누군가가 계속 나올 거예요. 저 친구가 왜 여기 나오지? 저 친구들 왜 여기 나오지?
장혁 씨 친구들도 나오나요?
그래서 뭐 제 친구들도 뭐 나오고.
저희 패밀리 곧 있으면 여러분들 찾아가니까요. 화려한 액션과 따뜻한 감동, 결국에는 가족이 최고구나. 가슴 따뜻한 가족애가 있는 드라마니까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가 추천하는 디즈니 플러스 작품들을 만나봤는데 어떠셨나요?
패밀리만큼 좋은 작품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모두 디즈니 플러스 패밀리가 돼서 다양하고 재미있는 작품들 놓치지 마세요.
저희가 함께한 패밀리도 꼭 디즈니 플러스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